안녕하세요, 김민입니다. 그 오늘부터 그 로스트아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얘기는 많이 들었죠. 옛날에 뭐 잠깐 해보기도 했었고 다 까먹었어요. 그 막 대기열 있고 끼루기 그 시절부터 시도를 했다가 야, 역시 나랑 알피지랑 안 맞는다, 약간 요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한동안 안 했었는데 이게 재밌다, 갓게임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로스트아크 세상에서 차근차근 살아나가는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가보죠. 자, 그러면은 이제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 전사. 오, 으악! 이런 느낌. 오케이. 전사 여. 오, 오, 누나. 와, 이 검 크기 봐. 저걸 인간이 휘두를 수 있어? 인간이 아닌가? 어? 정해진 것 같은데? 오, 엘프 누나. 어, 뾰족귀. 마음에 드는데? 음. 아, 근데 난이도가 별 네 개네. 조금 어려, 어렵나 보네요. 어, 그럴 수 있죠. 오, 동양적 미녀. 좋아요. 약간 이천 년대 그 머리 스타일하고 이 얼굴 생김새도 그렇고 약간 꽃보다 남자 느낌이네요. 어, 이건 기억나. 저 옛날에 이거 헌터 이거 했었거든요. 로켓 런처 같은 거 막 쏘고. 어, 이건 기억난다. 오 년 전이네 벌써. 여자도 생겼네. 황야의 무법자.
석양이 진다.
오, 사실 말에서 저렇게 떨어지면 허리 부러져요. 절대 저러시면 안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암살자. 오, 어쌔신. 나쁘지 않은데? 스페셜리스트. 어우, 귀여워. <laughs> 귀엽네요, 이 친구. 아, 하고 웃고 있죠. 어, 어, 난이도도 좀 낮네. 전직 미리 보기. 이 친구가 도화가구나. 이 먹물이죠. 붓으로 막 이렇게 하는 느낌. 이펙트도 되게 동양적이네요. 나쁘지 않네. 재밌을 것 같은데? 또 주고, 어, 우와. 기상술사. 이거, 이 친구, 이 친구도 봤어요. 막 우산으로 공격한다고. 귀엽다. 오, 이거, 이거, 이거 괜찮은데? 쏘. 와우, 이 친구도 엄청 세네. 와, 뭐야 저거? 생긴 거 이렇게 되게 깜찍하게 생겨가지고 아주 어마무시한 그런 스킬들을 갖고 있네요. 아, 블레이드.
약간 짤짤이 딜러 느낌인가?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이렇게 우리 양파 이렇게 채 썰듯이 약간 저미는 느낌. 야무지네. Demonic 한번 볼까? 아, 쌍수? 오, 악마 뭐 이렇게 힘을 빌려와가지고 뭐 한, 한 손에 흑염룡이 있다던가 요런 컨셉인 것 같은데. 우와, 씨, 개멋있네. 와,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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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개멋있네요. 리퍼. 어, 리퍼 사신? 와우. 암살자 자체가 약간 요 기조를 유지하는 것 같네요. 오, 어두워졌어. 은신인가? 얘는 난이도 세 개네요. 암, 맞네요. 악마의 힘. Gunslinger. Handgun, shotgun, 라이플로 스탠스를 교체할 수 있다. 와우. 악마를 총으로 잡을 수 있다? 개꿀이죠? 와, 이거 멋있네. 근데 이렇게 안 죽어. 와, 완전 조각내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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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와, 개쩌네. 저기 궁인가 보다. 어, 황야의 무법자. 석양이 진다. 어, 이것도 괜찮은데? 남자 헌터. 아, 남자는 이렇게 많아. 호쿠아이 선-, 선배님? 활 쓰는 건가 보다. 호쿠아이 데빌 헌터. 어, 이게 아까 그거다. 샷건. 좀비들을 샷건으로 조질 수 있다? 개꿀이죠. 남자의 로망이죠. 뭐, 총알을 다 튕겨낸 거야?
죽어, 죽어,
어, 리퍼. 리퍼 궁. 블래스터. 어, 제가 옛날에 얘 했던 것 같아요. 막 그 로켓 런처 쏘는 애. 그쵸, 이거, 이거, 이거. 막 미사일 막 쏘고, 박격포 쏘고, 화염방사기 쏘고. 음, 기억난다. 지뢰도 있네. 아니네. 어? 유도하는 거네. 미사일 유도. 와, 씨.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씨. 오졌다. 아, 이거지. 일단, 얘 킵. 스카우터. 와, 개꿀. 드론이 대신 싸워주는 건가? 와, 개멋있어. 와, 이거 뭐야? 아이언맨이야? 개멋있네, 이거. 후드. 오. 와, 쌌다. 와, 핵폭발? 개멋있네. 근데 이거 어려울 것 같다. 내가 저렇게 하진 못할 것 같아. 스트라이커. 팍팍팍팍팍. 어, 태권도? 도복 입고 있네? 와, 씨, 맨손으로 악마들 뚝배기 깬다고? 이것도 낭만이지. 오우, 씨. 어, 약간 태권도네? 태권도처럼 조질 수 있다? 와우.
와, 낙사시켜버렸죠? 어, 묻어가도 괜찮은데? 아까랑 똑같은 거 같은데 이름이 다르네. 동양풍. 와우. 어, 기폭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우. 인파이터. 음, 똑같은 거 아니야? 뭐 얘- 얜 약간 묵직한가? 한 방 한 방이 좀 느리면서 빰, 빵, 빵 이렇게 때리는 느낌. 얘는 빠바바바바바바, 그죠? 이런 느낌인데 얘는 팜, 팡, 팡, 팡. 기공사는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게 두세 개씩 있네. 팡팡팡팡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아까랑 뭐가 달라? 창술? 오, 창 멋있다. 관우 같은데? 아니지, 조자룡.
赵子龙。
와, 정신 없겠다 이거. 이거 다 내가 쓰는 스킬일 거 아니야. 내가 눌러야 발동되는 걸 거 아니야. 약간 정신 없을 듯? 에르케네. 어, 막 그 카드 같은 거 막 던지네. 부적인가? 아, 카드 맞는 듯. 오, 오, 별로일 듯. 사마나. 사마나면은 뭐 소환 같은 거 하나? 그치, 이렇게 곰 같은 거. 와, 씨. 꿰뚫어 버렸다. 아, 정령을 소환하는 그런 컨셉? 그럼 얘는 이제 전기, 전기 정령? 아하. 이거 속성 공격도 있나 보네, 그러면. 와, 바드. 바드면은 이제 안 싸우고 뒤에서 이제 악기 연주하는 하프로 공격하는 거야. 음파 공격. 오. 어? 나쁘지 않아. 하프 공격. 마. 아, 근데 뭔가 임팩트가 없다. 아, 임팩트가 뭔가 부족해. 소서리스 한번 볼까요? 아, 간달프. 와. 데마시아. 와. 이거 개 아프겠다. 아, 물도 있고 얼음도 있고. 와, 막 꽂아버리네. 어, 이거 재밌겠다. 와, 이 시원시원하겠다. 남자 소서리스는 없나? 간달프처럼 만들고 싶은데. 데마시. 와, 메테오. 오졌다. 와, 뭐야? 소서리스가 제일 화려한 것 같아. 어, 소서리스 일단 찜꽁. 슬레이어. 이건 또 하나네. 일반적인 그런 대검 쓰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죠? 무난하네요. 와, 씨. 연속기겠지? 근데 이렇게 오랜 시간 스킬을 이어갈 수 있을 정도로, 와, 뭐야? 그 뭐죠? 그 와우에서 나오는 그 불 쓰는 애? 아스파라거스인가? 와, 좀 심심하다고 생각했는데 두세 번 보니까 엄청 세네. 오, 나쁘지 않아. 버서커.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 얘는 약간 띄우고 뭐 이런 기술이 있네. 휘린도 똑같이 했고. 와. 근데 약간 가만 보면은 한국 사람들은 저 휘린드에 약간 그런 갈망이 있는 것 같아. 와, 뭐야 이거? 개멋있네. 와우. 아, 오함마 나와줘야죠. 오함마로 느리지만 뚝배기 한 방씩 빵 빵. 기절 걸려있을 때 휘린드 빵. 그 돈가스 망치로 돈가스 점이는 것처럼 완전 다져버리네. 와. 어, 돈가스 망치 약간 땡기는데? 뭐 돈가스 망치 전, 전사 김민 뭐 이런 걸로 이름 지으면 되겠다. 워로드. 어? 건랜스 아님? 어, 이거 뭐야? 건랜스잖아. 음, 건랜스가 근데 원래 있는 무기 개념인가? 그러니까 포를 쓸 수 있는 대검 뭐 이런 거는 그치 뭐. 생각이 다 거기서 거기지 뭐. 빵! 빵! 띄우고 띄우고 팡! 홀리 나이트. 성전사인가? 어우. 어? 괜찮은데?
명예롭게 싸우리라.
성스러운 전사. 그 신앙의 힘을 빌어서 악마를 섬멸한다. 이 얼마나 이 로맨틱한 판타지 게임의 로맨틱한 정석입니까? 크, 멋있네. 이 팔라딘인 거 아니야? 팔라딘. 말이죠. 홀리 나이트지. 아, 파티원 강화. 이 실드 씌워주는 건가 보다. 어, 홀리 나이트 괜찮은데?